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곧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앉아있는 모든 자에게 나눠주시고 또 그들의 원대로 주셨습니다. 배부르게 하시고 먹이고 남기셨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 그 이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단순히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라는 것 그 이상인 기적 그 자체, 신비 그 자체, 구원 그 자체로 오셨습니다. 복음 그 자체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오병이어 되십니다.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셨습니다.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고, 남은 조각을 다 거두라고. 곧 그날은 올 것입니다. 곧 마지막 날은 올 것입니다. 진짜 그 자리에 앉아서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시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특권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고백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병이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나아갑니다라는 겸손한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예 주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아멘. 그것을 의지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아멘. 그것을 믿으며 가네. 그것을 믿음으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예 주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이렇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모두를 먹이고 남기신 사랑을 우리에게 쏟아부으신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아멘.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이 주신 것으로 올려드리는, 주님이 주신 것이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다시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너무 자연스러워지는 우리의 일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무것도 아까워하지 않은 고백이 되길 소망하고, 아무것도 주저함 없는 고백이 되길 소망하고, 조금도 머뭇거림 없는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호흡 주시고 일어나 찬양할 수 있는 모든 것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신실하십니다. 선하신 주님, 신실하신 주님, 실수가 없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신실하심 놀라워. 아멘. 죄인의 마음 흔드네. 아멘. 자비의 물가로 인도하시니. 아멘. 아름다우십니다. 그 무엇도 끊지 못해. 아멘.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아멘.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주 은혜. 아멘. 공의와 사랑 놀라워. 약한 자 들어 쓰십니다. 약한 자 들어 쓰시네. 우리 주님 참 아름다우십니다. 구원의 노래로 인도하시니 만백성 함께 찬양해. 아멘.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아멘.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아멘. 나를 향한 주 은혜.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여 기억하소서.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그 언약의 성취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아멘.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은혜 내게 넘치네. 아멘. 넘칩니다. 향한 주 은혜, 은혜. 아멘. 내가 주님을 고백하는 것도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고백하는 것. 그리고 이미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것, 그것이 나에게 은혜이며 넘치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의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가장 최고의 은총은 죄사함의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떤 노력과 의지로 방법으로 씻겨질 수 없는 죄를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불순종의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놀라운 순종, 예수의 십자가, 주의 보혈, 죄의 사함, 아버지의 속량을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파도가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주 예수와 동행하니 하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나 죄짐 벗고 보니 슬픈 마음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고 가네. 높은 산이 거친들이 조막이다 궁궐이다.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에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미 다 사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주와 함께 연합한 자도 되리라라고 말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이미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나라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진짜 오병이어의 기적, 진짜 보리떡과 물고기를 먹음으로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한 그 5,000명과 제자들, 그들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인 내가 곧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라는 것임을 말씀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언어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친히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분께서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타나셔서 그 놀라운 십자가 부활을 이루심으로 우리가 속량과 죄 사함을 얻게 된 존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죄 위에 의가 덮여진 놀라운 사건, 그 십자가, 우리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주의 보혈, 그리고 주의 부활, 그리고 우리 안에 오신 주의 성령, 우리가 이것을 진짜 믿고 고백하는 우리 입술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오신 그날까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말씀하셨으니 마지막 날이 올 때까지, 마지막 날이 올 때까지 진짜 주님만 따르며 진짜 주님을 고백하며 나를 통하여 예수가 사는, 나를 통하여 예수께서 말씀하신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사랑하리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친히 생명의 떡으로 내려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나 주님께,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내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우리 생명 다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삶을 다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네. 우리에게 친히 오신 세상의 생명을 위한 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진짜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따르는 우리의 삶의 고백, 삶으로 고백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